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그렇지만 딱, 아, 그 말씀이 거기 있지라고 떠오르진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예언서라고 분류되는 성경들이 있습니다. 그 성경들은 이런 성경들입니다. 예레미야, 이사야, 말라기, 뭐 학개, 호세아 이런 성경입니다. 어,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눠볼 스가랴도 예언서라고 분류됩니다. 그리고 이 예언서는 두 가지로 또 분류되는데 대예언서와 소예언서라고 분류됩니다. 여러분, 대예언서와 소예언서가 나뉘는 기, 기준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대예언서와 네, 분량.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저희 교회 성도님들은 수준이 아주, 아, 네. 저는 사실 잘 몰랐습니다. 그냥 아, 뭔가 유명한 사람이 있어서 대예언서인가 이랬는데 분량이 많고, 한마디로 책이 두꺼우면 대예언서, 얇으면 소예언서입니다. 오늘 스가랴서는 그러면 대예언서일까요? 소예언서일까요? 소예언서겠죠. 네, 맞습니다. 어, 어, 이 소예언서는 설교 때는 실은 자주 다루지는 않습니다. 물론 주제에 맞게 다룰 수 있지만 어, 뭔가 복음서보다 아니면 뭐 차라리 레위기나 이런 어떤 율법을 더 많이 다루지 소예언서의 말씀은 그렇게 많이 다루진 않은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소예언서에 대해서는 실은 우리가 어, 스가랴라는 사람이 썼겠죠, 분명히. 스가랴가 어떤 사람이지, 뭐 언제 태어났지 이런 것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조금 개관을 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물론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어제 목사님의 큐티 영상을 보시면서 다 배우셨겠지만 한 번 더 복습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나눌 스가랴서의 큰 주제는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는 큰 주제가 있습니다. 성전을 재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촉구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메시아에 대한 환상을 이렇게 기록해 놓은 책이 스가랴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일 장, 일 장, 일 장 삼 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네, 어, 돌아오라고 하고 계십니다. 일 장 삼 절이 일 장 삼 절 처음부터 이제 스가랴에게 말씀하시면서 이 스가랴의 큰 주제를 쾅 찍고 갑니다. 어, 제가 아까 성전을 재건하고 있는 이스라엘이라고 말했습니다. 무언가를 다시 세우려면은 그 전제 조건은 바로 그것이 무너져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이 한번 망한 적이 있었죠. 다른 나라에게 한번 멸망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벨론에게 멸망했었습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귀환하면서 쓰여진 성경이 오늘의 성경 스가랴서입니다.
우리 작년에 목사님께서 이 비슷한 시기에 쓰여진 성경을 수주 동안, 수십 주 동안 다룬 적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십니까? 뭐, 뭔가 누군가 세웠잖아요. 그쵸? 느헤미야였습니다. 네, 느헤미야. 근데 느헤미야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느헤미야는 성전을 세운 것이 아니라 성전을 막고 있는, 보호해주는 성벽을 세운 것이 느헤미야입니다. 그러면은 느헤미야가 먼저일까요? 스가랴가 먼저일까요? 네, 성전부터 세우고 그 다음에 성벽을 세웠습니다. 둘은 한 팔십 년, 팔십 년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스가랴는 어, 일 차 포로귀환 때 돌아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삼 차 포로귀환 때 돌아와서 이제 성벽을 세웁니다. 그래서 이때 제일 처음에 일 차 귀환 때 온 스가랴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칠십 년의 포로기를 보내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은 어, 실은 칠십 년 동안 고국에, 고국에 대한 포로기가 칠십 년이었습니다. 꽤 길었죠. 그 시간 동안 칠십 년을 보내면서 굉장히 고국에, 고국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스라엘 다시 돌아가면은 내가 예배드리고 싶어, 내가 그 살던 그 땅, 그런 환상들이 있었죠. 물론 무너진 것을 알지만 잡혀온 사람들은 그 무너진 곳에서 실제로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귀환하고 와서 보니까 내가 알던 그 예루살렘은 없었습니다. 내가 알던 이스라엘은 없었고 황폐한 땅과 그냥 완전히 무너진 그 성전, 멋진 그 이스라엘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은 이제는 그냥 돌무더기 폐허가 되어버려서 어디서 모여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지 제사를 드려야 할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농사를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땅을 오랫동안 경작하지 않으면 그 땅에 물을 아무리 줘도 다시 그 땅에서 작물들이 자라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도 없어서 먹기 힘든 시대가 그때였습니다. 귀환했을 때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시 그들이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재건을 다시 하려고 우리 해보자, 이렇게 다시 만들어보자 하는데 사마리아인들에 의해서 조금씩 막히게 되고 여러 가지 이유가 겹쳐가지고 다시 성전을 재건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참 낙심되어서 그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해서 무려 십오 년, 약 십오 년 동안 좌절 가운데, 아, 성전 재건을 할 수 없는 것인가 라는 좌절 가운데 있을 때, 그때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너희들은 들으라 하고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우리, 어, 일 장 일 절의 본문입니다. 우리 함께 좀 읽어보실까요? 저랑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시냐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이 말씀인 거죠. 아까 제가 먹을 것이 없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환경에 대한 문제도 있었지만 그들이 먹을 것이 없자 바벨론에서는 내 친구, 내 가족, 내 이스라엘 백성, 내가 끌려온 같은 포로의 처지인 이스라엘이 하나로 똘똘 뭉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와서 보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보니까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어제까지만 해도 내가 너무 아끼던 이 내 옆에 있는 이 사람을 오늘, 오늘부터는 빵 한 조각 나도 먹을 것이 없는데 이걸 나눠 먹어야 되는 처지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 두 번, 세 번 나눠 먹을 수 있겠죠. 근데 여러 번 먹게 되면 여러분 아시죠? 일 차적인 그게 충족되지 않으면 그 가장 어려워지는 것들, 우리 마, 이렇게 먹지 못할 때 이렇게 화가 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공동체가 깨지는 상황에서 하나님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전도 세워지지가 않고 방해가 있고 뭔가 농사는 잘 안 되고 먹을 것은 없고 심지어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눈치 보면서 사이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스가랴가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선지자들을 볼 때 와, 선지자 정말 대단하다, 예레미야 대단하다, 어떻게 어, 이사야 어떻게 하늘에 불을 내리고 막 그러지, 예레미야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맞습니다. 참, 참 대단한 분들이 선지자들입니다. 오늘 스가랴도 그렇습니다. 황폐한 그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이 공동체가 깨어가는 그 상황에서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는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내게로 돌아오라고 담대한 선포를 합니다. 스가랴의, 스가랴는 제사장 가문이었습니다. 포로기를 거치면서 제사장의 그 역할이 유명무실해졌지만 아무튼 그래도 제사장 출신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스가랴는 어떻게 해서 이런 제사장이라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뭔가 스가랴가 공부를 조금 더 많이 해서, 아니면 나이가 조금 더 많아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던 걸까요? 스가랴의 첫 시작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오늘 일 절에 있었습니다. 일 절에 한번 다시 한번 일 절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아멘. 무엇이죠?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것이 스가랴의 시작이었습니다. 여러분, 스가랴라는 사람이 성경에 몇 명 등장하는지 아십니까?
오, <laughs> 제가 정말 놀랐습니다. 삼십 명, 네, 삼십 명 이상 등장하는데요. 어, 우리 이병 집사님, <laughs> 네, 삼십 명, 네, 삼십 명 이상 등장합니다. 스가랴는 굉장히 흔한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옆을 살짝 보시면은 이제 옆에 이제 저희 옆을 보시면 스가랴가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laughs> 이제 앉아 있다가 하나님의 말씀 임하시면은 스가랴가 될 수 있는 것이, 누구나 완전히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날 때부터 선지자가 아니었어요. 물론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포로기 때 제사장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날 때부터 전혀 선지자가 아니었고 제사장도 아니었습니다. 이 스가랴가 시작된 것은 일 장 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것이 시작이었습니다. 다른 백성들과 전혀 다를 것이 없는 스가랴였지만 스가랴가 담대하게 상황을 보지 않고 사람들을 보지 않고 사람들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할, 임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스가랴만이겠습니까? 실은 성경의 수많은 선지자들의 시작이 다 이렇습니다. 그들의 나이나 태생이나 지위, 갖고 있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레미야, 다니엘, 사무엘, 다윗 다 어릴 때 하나님이 부르신 거 다 알고 계시죠? 십 대 후반 혹은 이십 대에 불렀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시고 아, 나는 이제 사십 대니까 오십 대니까 나 끝났구나. 여러분, 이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아시죠? 모세 아시죠? 그리고 심지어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스가랴도 사십 대에 하나님의 부르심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의 많고 적음이나 사람의 명예, 재물, 지위와는 하나님의 부르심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에 이런 것이 상관이 있다면은 그 어떤 누구도 이것에 미치는 사람은 굉장히 아주 극소수, 아니 한두 명 될까 말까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습니다. 그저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시면 그것이면 충분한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시면, 하나님이 시작하시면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것은 누군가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무언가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셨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주변 둘러보셨을 때 잘 될 것 같고 즐거운 일이 가득하고 매일이 행복한 일 투성이십니까? 저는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의 삶은 그런 일보다는 고민되는 일들, 힘든 일들, 어려운 일들, 아, 내 인생은 좀 이렇게 고되지, 다른 저 집사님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저기 저 장로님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괜찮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시면 우리의 상태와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잘 될 거야, 괜찮아, 이런 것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는 말씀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좋은 얘기가 아니에요. 좋은 메시지가 아닙니다. 성경에 쓰여있는 그 여호와의 진리의 말씀, 변하지 않는 이 말씀은 우리를 소망 가운데 이끄시고 우리를 생명 가운데 초청하십니다. 여러분이 생명 가운데 나아가시는 오늘 여러분 되기를 아주 간곡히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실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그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신다면은 그냥 그곳에서 끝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을 때 그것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스가랴가 이 말씀을 듣고서도 하나님 전 아닙니다 라고 했다면은 스가랴는 선지자의 길을 시작하지 않아, 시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스가랴가 이곳에 순종했습니다. 우리들도 그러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그 메시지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들어요. 하나님 내 삶에 좀 임해주세요. 내가 너무 힘듭니다. 내 마-, 말씀하여 주세요. 크게 부르면서 말씀하셨을 때 전혀 그 말씀을 따를 생각조차 없다면, 그냥 내 자신으로, 나 김운수라는 사람으로 내 안이 가득하다면 실은 하나님 말씀을 아무리 하셔도 하나님의 일이 전혀 시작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시지만 혼자 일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사람과 동역하시면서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스가랴는 폐허가 된 이스라엘에서 먹고 살 수 없었던 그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메시아에 대한 약속은 전혀 찾을 수 없는 그 땅에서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았습니다. 스가랴에게, 스가랴에게 임했던 그 여호와의 말씀을 붙잡고 그는 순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것이 선지자 스가랴의 시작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오늘, 오늘 이 저녁이 우리의 다시 한 번의 시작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에 우리가 아, 오늘도 그냥 이렇게 기도하고 가는구나가 아니라 그 말씀 가운데 아멘으로 반응하시면서, 믿음으로 반응하시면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가 내 상황이 좋지 않고 내가 여전히 어렵지만 내가 전혀 잘 되는 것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주님 앞에 아멘으로 반응하겠습니다. 라는 오늘 저녁이 될 것입니다. 우리, 우리 이제 후반부 구절 읽어볼까요? 스가랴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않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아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 좀 길죠. 사 절 육 절을 요약해서 짧게 말씀드리면, 너네 조상들 다 옛날에 선지자들 다 있었거든. 근데 그 조상들이 선지자들 말을 안 들었어. 그래서 너네 결국 너네 나라가 망한 거야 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번에 하나님은 너희, 너희 나한테 돌아오라. 그럼 내가 너한테 갈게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사 절에서 육 절에서는 이미 벌어진 과거의 이야기, 이스라엘 이야기, 우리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알고 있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말해 팩트를 제시하시는 것이죠. 야, 너네 왜 망했는지 알아? 네, 내 말 안 들어서 망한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황폐해져버린 이스라엘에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은 시작부터 여러 좋지 않은 환경과 성전 건축 중지, 또 먹을 것이 없는 것, 이런 방해로 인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며 또 자신의 방식대로, 자신의 그냥 인간의 그 생각대로 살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에게 하나님은 돌아오라 말씀하시며 과거의 선조들이 망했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제가 역대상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의 흥망성쇠는 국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느냐 따르지 않느냐 그곳에 있었습니다. 바벨론에 왜 잡혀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돈이 없어서요? 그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요? 아니면 그들이 국력이 약해서입니까? 그렇지 않죠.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잡혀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역대상 구 장 일 절의 이 진리의 말씀은 이스라엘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온 하나님의 백성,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을 때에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았을 때 우리 삶에 어떤 일이 있을지에 어떤 일이 있을지 우리 역시 알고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권선징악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말씀, 하나님의 법칙인 것입니다. 어, 우리도 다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을 때 우리 삶이 잘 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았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벌 받을 거야. 이 생각을 우리가 다 갖고 있죠. 그런데 우리 삶의 모습은 좀 어떻습니까? 마치 하나님이 그냥 어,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뭐 어때, 한 번쯤 뭐 괜찮지, 어, 저번에도 괜찮던데 오늘도 괜찮을 거야, 내일도 괜찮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이스라엘이 딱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다가 이스라엘을 벌하셨습니다. 제가 우리말 성경에서 육 절이 어떻게 적혀져 있는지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말 성경 맞을까요? 네, 맞네요. 내가 내 말과 내 규례들을 너희 조상들이 듣도록 내 종 예언자들에게 말하라고 명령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않고서 이제야 돌이켜보며 이렇게 말한다. 만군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과 우리 행위를 따라 우리에게 하기로 작정하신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 이루셨다. 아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이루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본인이 말씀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신 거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기로 작정하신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셨다라고 말씀에 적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행하셨습니다. 너희 내 말 안 들으면 망할 거야. 네, 그 말 그대로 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보았을 때 참 우리 안에 무서운 마음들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도 죄인인데 나도 죄 지으면은 망하겠구나. 여러분, 그런데 이런 마음을 조금만 반대의 관점으로 바라봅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시기로, 하시기로 작정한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실 것입니다. 같은 말이지만 여호와께서 하기로 작정하신 그것이 죄와 징계에 대한 것이 아니라면, 사랑과 축복에 대한 것, 내 삶에 힘과 능력을 주는 것이라면 그것이 그 여호와의 말씀은 두려움과 공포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소망의 말씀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벌주기 위해서 계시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 누가 난 잘못하는지 매일 찾으시면서 오늘은 너다, 내일은 너다 라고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우리 가운데 너 나와 동행하자, 내가 그랬을 때 너에게 너에게 삶, 너의 삶을 잘되게 할 것이며 너에게 소망을 줄 것이고 능력을 줄 것이며 새 힘을 줄 거야 라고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인 것이죠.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개인 마음 가운데 혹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던 것들이 있으십니까? 오늘 그것을 좀 기억해 보십시다. 아주 오래전 일이라도 기억해 봅시다. 내가 잊고 살던 그 약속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것을 약속하셨던 것들 기억해 봅시다. 혹 아직 없으시다면 오늘 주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 순종하겠나이다라고 기도합시다. 그 약속들이 어쩌면은 내 삶에 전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고 멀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 약속들이 전혀 불가능해 보일 때 같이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가 가장 좋을 때입니다. 하나님 약속 붙잡고 기도할 만한 가장 좋을 때입니다. 스가랴도 그랬습니다. 스가랴가 하나님 말씀을 받았을 때는 전혀 좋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아, 이제 이스라엘은 끝이구나, 이러다가 그냥 사라지겠구나, 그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네, 우리 마지막으로 말씀 한 구절 읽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입니다. 이 말씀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 그리고 제가 정말 의지할 만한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가 좀 선포하면서 담대하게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스가랴가 황폐함 가운데 일어나서 성전 건축 중단에 절망 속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승리를, 하나님의 진리를, 또 하나님의 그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선포할 수 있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했을 때 그게 스가랴를 일으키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어, 제가 마지막으로 저희 청년부의 이야기를 한번 나누고 마치려고 합니다. 저희 청년부 제가 온 지 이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일 년 육 개월 정도 와서 제가 청년들을 함께 만나고 같이 예배드리고 또 수련회도 몇 번 갔다 오고 같이 교제하고 하면서 어, 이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날 저희 청년들이 어, 이번 주는 참고로 저희 교육, 교육부서가 다 밖에서 예배드리고 밖에서 교제하는 이 부 순서 혹은 예배드리는 순서가 있습니다. 청년들은 토요일 날 모이기로 했습니다. 토요일 날 모여서 함께 밖에서 놀러 갑니다. 교제하러 갑니다. 커피 한잔하고 좋은 거 보고 좀 재밌게 얘기하려고 갑니다. 근데 실은 이것이 여러분 들으셨을 때 어, 정말 놀랍다, 어떻게 저런 일을 하지? 라고 느껴지진 않죠. 청년들이 밖에 나가서 노는 것, 밖에 나가서 만나서 이렇게 같이 커피 한잔하고 토요일 날 하는 것들 너무 흔한 일 아닙니까? 근데 저희 교회 제가 오고 나서 제가 처음으로 이 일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처음에 이걸 계획하고 함께 간다고 했을 때 어 그래 가자라고 하고 이게 말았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제가 이번 주 말씀을 준비하고 또 며칠간 생각해 보면서 아, 이것이 참 어찌 이렇게 감사할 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을까. 그러니까 감사하다는 말이죠. 말을 맞게 했나요? <laughs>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냥 단순히 예배 드리는 거, 아, 뭐 이렇게 그런 것도 아니고 정말 놀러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이것들을 시도해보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정말 많이 얘기해 보았습니다. 한 다여섯 번 정도? 토요일날 우리 시간이 되는 분들 계신가요? 우리 밥 한번 먹을까요? 한 두 명, 한 명, 아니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얘기했을 때 어, 제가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뭐 나와서 뭐 줄게라고 하지 않았는데 갈래? 라고 했을 때 어, 갈게요. 저 시간 낼게요. 이러고 다들 자발적으로, 그리고 어디 가고 싶은지 뭘 하고 싶은지까지 얘기하더라고요. 어, 당시에는 그냥 그런 줄 알았는데 제가 오늘 스가랴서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내가 정말 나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시작하시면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구나. 예, 이 실예를 아, 내가 지금 이번 주에 내가 보고 있구나라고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일 년 육 개월 동안 정말 눈물로 기도하고 상처도 엄청 많이 받고 함께 예배하려고 하고 막 여러 시도들을 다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서야 이것이 정말 별것이 아니지만 한번 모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계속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모이는 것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음, 제가 지금 이것을 나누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어, 여러분 하나님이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삶에서도 어, 계속해서 노력하고 될 것 같은데 나 분명 이거 할 수 있는데 왜 안 되지? 다른 사람 다 되는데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봤는데 왜 안 되지? 왜 안 낫지? 뭐 왜 이렇게 뭐 되지 않는 거지? 내 가정은 이렇게 되지 않는 거지? 여러분 고민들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하나님의 그때 올 때까지 우리가 계속 꾸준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가 왔을 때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것이 그냥 될 거야라는 약속일 수도 있고 너 무언가를 해라, 너 무언가 시작해라라는 약속, 이렇게 순종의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지만 잊고 사는 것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을 때 우리가 그 순종했을, 순종하면 그 일이 일어나는 것, 하지만 우리가 너무 잘 알지만 잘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그런 저녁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